양양 화재서 입주민 구하다 불법 체류 들통 사연에 온정 모아져 당연히 국가가 보상. 추방한다면 국제적 망신. 청와대 국민청원도 화재 현장에서 불길을 뚫고 십여 명의 한국인을 구한 카자흐스탄 출신 알리. 장선옥 손양초교 교감 제공. 불길 뚫고 십여 명의 한국인을 구하다 추방위기에 놓인 카자흐스탄 국적 이주 노동자 알리 이십팔 씨를 돕기 위한 손길이 이어지고 있다. 엘지, 엘지 복지재단은 알리 씨에게 엘지의인상을 수여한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이 상을 받는 외국인은 이천십칠 년 수상한 스리랑카 국적 니말 사십일 씨에 이어 두 번째다. 니말 씨는 이천십칠 년 유월 경북 군위군 고로면에서 발생한 화재 현장에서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가 구십 대 할머니를 구했다. 이것이 인연이 돼 불법 체류 스리랑카인 가운데 처음으로 영주권을 받은 바 있다. 청와대 국민청원 누리집에도 알리 씨에게 영주권을 주자는 취지의 글이 올라와 오후 여섯 시 현재 일만 이천사백구십 명이 동의한 상태다. 이 청원인은 외국인 불법 체류자가 한국인 십여 명을 살리는 대공헌을 했다면 당연히 국가에서 보상을 해야 한다. 불법 체류자로 추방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 추방하면 대한민국은 국제적 망신을 당한다고 주장했다. 이어 불법 체류자 알리 씨에 대하여 신분조회를 하고 이상이 없다면 영주권이 나 취업비자를 늘려주는 정부의 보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이 청원인은 프랑스에서 난간에 매달린 아이를 구한 불법 체류자에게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도록 영주권을 부여하고 또 소방관으로 특채될 수 있게 해준 것을 예로 들기도 했다. 양양군 인터넷 누리집에도 비슷한 글이 올라오고 있다. 이곳에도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화재 현장에서 사람을 살린 알리 씨를 도와줘야 한다는 내용이 주를 이뤘다. 경찰도 알리 씨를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섰다. 속초경찰서는 알리 씨가 충분한 치료를 마치고 출국할 수 있도록 출입국 사무소와 치료비자 지 일 발급 여부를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 또 알리 씨가 엘지의인상을 받을 수 있도록 엘지복지재단에 추천서도 보냈다. 앞서 속초경찰서는 양양군과 알리씨 지원에 관한 회의를 열어 양양군은 희망나눔운동 지원 사업을 통해 긴급생 개비와 치료비를 지원하고 속초경찰서는 범죄피해자 지원센터에 건의해 화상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도록 했다. 속초경찰서 관계자는 불법 체류자 신분이라는 이유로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적인 행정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다.
알리 씨는 지난달 이십삼 일 오후 열한 시 이십이 분께 친구를 만나고 귀가하던 중 자신이 거주하던 강원 양양군 양양 읍의 한 삼 층 원룸 건물에서 불이 난 것을 발견하고 계단을 오르내리며 입주민 십여 명을 대피시켰다. 특히 이 층에 있던 한 여성을 구조하려다가 목과 손에 이, 삼 도 화상을 입었으나 불법 체류자 신분이어서 치료를 제대로 받을 수 없었다. 다행히 이 같은 사정을 알게 된 양양 손양초등학교 장선옥 교감 등 이웃 주민들의 도움을 받아 알리 씨는 서울의 한 화상 전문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 퇴원 후 통원 치료 중인 알리 씨는 다음 달 일 일 본국으로 출국을 앞두고 있다. 치료 과정에서 불법 체류 사실을 법무부에 자진하여 신고했고 이 신고는 출국을 전제로 한 것이었기 때문이다. 알리 씨는 이천십칠 년 관광비자로 입국한 이후 월세방을 전전하며 공사장 등에서 번 돈으로 고국에 있는 부모님과 아내, 두 아이를 부양해왔던 것으로 알려졌다. 박수혁 기자 피에스에이치 하니 점 씨오 점 케이알 관련 기사 렛츠 블락에즈 와이.